자, 옥션도 갤럭시 a 사십이가 빨랐습니다. 자, 그리고 배틀그라운드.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a 삼십이와 갤럭시 a 사십이의 성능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갤럭시 a 삼십이는 확실히 최근 삼성의 트렌드에 맞게 제작이 되어 출시를 해서 작년의 인기에 부합할 것으로 보이고요. 반면 어, 갤럭시 a 사십이는 작년에 공개했고 어, 해외에 먼저 출시를 하고 국내 출시는 올해 어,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삼성의 최신 트렌드와는 거리가 조금 멀고요. 어, 약간 구형티가 조금 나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그럼 겉모습에서 드러나는 어, 이미지 말고 속은 어떤지, 그러니까 성능은 어떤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비교해 보겠습니다. 출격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출격! 자, 그럼 먼저 두 모델의 스펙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에이피는 갤럭시 a 삼십이가 미디어텍 헬리오 지팔십이 탑재되어 있고요. 어, 작년에 출시된 갤럭시 에이 삼십일에 이어서 이번에도 미디어텍의 에이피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아마도 끔찍한, 어, 게임 로딩이 예상됩니다. 제발, 어, 이번에는 안 그러길 바라지만, 어, 개봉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성능 차이가 거의 없는 수준인 것 같고요. 참고로 lte 모델이고요. 해외 모델인 파이브지 모델은 에이피가 다릅니다. 참고하시고요. 반면 갤럭시 에이 사십이는 퀄컴 스냅드래곤 칠오공 지가 어, 탑재되어 있습니다. 성능은 갤럭시 에스 십의 엑시노스 구팔이공과 비슷한 수준이고요. 그래서 아마도, 어, 갤럭시 에이 삼십이보다는 쾌적한 성능을 보여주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자, 램은 두 모델 모두, 어, 사 기가 엘피디디알 포엑스가 탑재되어 있고요. 리프레시도 비슷하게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최신 모델들이 엘피디디알 파이브가 탑재되어서 나오는데 구형 부품이 들어가서 이 부분은, 어, 상당히 아쉽습니다. 뭐 원가 절감 때문에 어쩔 수 없을 거라 생각해 보고요. 어, 메모리는 갤럭시 에이 삼십이가 육십사 기가바이트 단일 모델로 나왔고요. 갤럭시 에이 사십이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단일 모델로 출시했습니다. 어, 여기서 잘 보셔야 되는 것이 갤럭시 에이 삼십이가 이엠엠씨 오 점 일 규격을 사용했고, 어, 갤럭시 에이 사십이는 유에프에스 이 점 일 규격을 사용했습니다. 이엠엠씨 오 점 일 규격을 사용한 갤럭시 에이 삼십이의 어, 속도가 상대적으로 아마 느릴 겁니다. 어, 이것 때문에 성능 차이가 좀 날 것으로 보이고요. 갤럭시 에이 사십이는 에이피도 괜찮은데 메모리 로딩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성능 면에서는 갤럭시 에이 사십이가 더 좋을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 자, 속도 테스트를 하기 전에 긱벤치 점수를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예상은 했지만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날 거라고는 생각 못했고요. 어, 갤럭시 에이 삼십이의 싱글코어 점수가 삼백육십 포인트이고, 어, 멀티코어 점수는 천삼백십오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어, 갤럭시 에이 사십이는 어, 싱글 코어 점수가 어, 육백오십삼 포인트이고 어, 멀티코어 점수는 천구백이십구 포인트입니다. 어, 싱글 코어 점수가 거의 두 배 정도 차이 나고요. 어, 그리고 멀티코어 점수는 육백 포인트 어, 정도 차이가 납니다. 자, 다만 어, 연속으로 돌렸을 때는 갤럭시 에이 삼십이가 여전히 어, 뒤처지지만 어, 성능을 유지하는 지속성은 어, 갤럭시 에이 삼십이가 더 좋습니다. 어, 싱글코어, 멀티코어 모두 큰 하락 없이 어, 유지가 잘 되었고요. 반면 갤럭시 에이 사십이는 싱글코어와 멀티코어 모두 큰 폭으로 하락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실제 웹 구동에서는 어떨지 상당히 궁금해지네요. 자, 그럼 실제 웹 구동으로 어, 성능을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어플 개수는 스무 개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어, 갤럭시 에이 삼십이는 풀에이치디 플러스 화질에 어, 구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기 때문에 실사용 측면에서 그대로 둔 상태에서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개봉기 때 제가 어, 이 부분을 빠뜨렸죠. 어, 그리고 갤럭시 에이 사십이는 어, 에이치디 플러스 어, 화질의 육십 헤르츠 주사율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디스플레이죠. 자, 그리고 통신 속도는 둘 다 와이파이에 접속해서 비교를 할 거고요. 어, 갤럭시 에이 사십이만 파이브지 모델이고 어, 에이 삼십이는 LTE 모델이지만 뭐 어차피 유심을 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두 모델의 전원을 한번 껐다가 켜볼게요. 자, 어떤 모델이 먼저 켜질지 한번 살펴보시죠. 어, 네. 일단 부팅은 갤럭시 에이 사십이가 먼저 되었고요. 자, 완료는 과연 어떤 모델이 먼저 될지 한번 보시죠. 네, 일단 부팅 완료도 갤럭시 에이 사십이가 먼저 어, 완료를 했고요. 자, 그리고 어, 최근 실행한 웹도 모두 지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 속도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두 모델의 동일한 어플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유튜브부터. 네, 역시 갤럭시 에이 사십이가 먼저 켜졌고요. 그리고 네이버. 자, 네이버도 에이 사십이가 빨랐죠. 자, 그리고 멜론. 자, 멜론 또 갤럭시 에이 사십이가 빨랐습니다. 자, 다음은 쿠팡. 네, 쿠팡도 갤럭시 에이 사십이가 빨랐고요. 그리고 옥션. 자, 옥션도 갤럭시 에이 사십이가 빨랐습니다. 자, 그리고 배틀그라운드.
자, 일단 게임 로딩 속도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도, 어, 갤럭시 에이 삼십일에 비해서는, 어, 상당히 빨라진 것 같습니다. 갤럭시 에이 삼십이도 일단 작년에 출시한 갤럭시 에이 삼십일에 비해서는 상당히 빨라졌고요. 자, 그리고 아마존. 자, 아마존도 갤럭시 에이 사십이가 빨랐고요. 그리고 마켓컬리. 아, 마켓컬리도 갤럭시 에이 사십이가 빨랐던 것 같은데 요건 제가 편집할 때 확인해 볼게요. 일단 비슷하게 켜졌기 때문에. 자, 다음은 십일 번가. 십일 번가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바이브. 자, 바이브는 갤럭시 에이 사십이가 빨랐고요. 그리고 카메라. 아, 카메라는 갤럭시 에이 삼십이가 빨랐습니다. 자, 다음은 스타벅스. 자, 스타벅스는 갤럭시 에이 사십이가 빨랐고요. 자, 다음은 씨지비. 자, 씨지비도 갤럭시 에이 사십이가 빨랐죠. 그리고 교보 이북. 교보 이북도 갤럭시 에이 사십이가 빨랐습니다. 다음. 아, 다음은 정말 비슷한데요. 이것도 한번 제가 편집할 때, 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에스오에스. 자, 에스오에스는 갤럭시 에이 사십이가 빨랐고요. 다음은 롯데시네마. 롯데시네마도 갤럭시 에이 사십이가 빨랐죠. 그리고 농협몰. 농협몰도 갤럭시 에이 사십이가 빨랐고요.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이버 티비도 갤럭시 에이 사십이가 빨랐죠. 그리고 라이즈 오브 킹덤즈.
자, 라이즈 오브 킹덤즈도 갤럭시 a42가 빨랐습니다. 자, 그럼 이제 refresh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유튜브부터 확인해 볼게요. 자, 일단 두 모델 모두 refresh 되었고요. 그리고 네이버, 네, 네이버도 두 모델 모두 refresh 되었고요. 자, 멜론. 자, 멜론 또 두 모델 모두 refresh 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쿠팡. 쿠팡도 refresh 되었고요. 전부 다 될 것 같은데. 자, 옥션. 자, 옥션 또 refresh 되었죠. 그리고 배틀그라운드. 자, 배틀그라운드도 두 모델 모두 refresh 되었습니다. 네, 그래도, 어, 갤럭시 a 삼십이의 이 게임 로딩 속도가 상당히, 어, 빨라졌네요. 자, 다음은 아마존. 자, 아마존 또 두 모델 모두 refresh 되었고요. 그리고 마켓컬리. 마켓컬리도 refresh 되었죠. 다음은 십일 번가. 십일 번가도 두 모델 모두 refresh 되었고요. 그리고 바이브. 자, 바이브도, 어, refresh 되었죠. 자, 다음은 카메라. 자, 카메라도 두 모델 모두 refresh 된 것 같습니다. 자, 스타벅스. 자, 스타벅스도 두 모델 모두 refresh 되었고요. 그리고 씨지비. 어, 씨지비는 갤럭시 a 삼십이만, 어, refresh 된 것 같고요. 그리고 교보 이북. 자, 교보 이북은 두 모델 모두 refresh 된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다음 또 두 모델 모두 refresh 되었죠. 그리고 에스오에스. 자, 에스오에스도, 어, 두 모델 모두 refresh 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롯데시네마. 자, 롯데시네마도 refresh 되었고요. 그리고 농협몰.
농협몰도 두 모델 모두 리프레시 되었고요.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이버 티비도 두 모델 모두 리프레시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라이즈 오브 킹덤즈, 자, 라이즈 오브 킹덤즈도 리프레시 되었습니다. 뭐 두 모델 모두 뭐 거의 다 어, 리프레시 된 것 같고요. 자, 그럼 이제 와이파이 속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일단 따로따로 실행하고요. 어, 동시에 같이 하면 제대로 된 속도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렇고요. 두 모델 모두 어, 케이티 기가 와이파이에 접속된 상태입니다. 자, 그럼 이제 어, 갤럭시 a32 먼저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갤럭시 a42의 와이파이 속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와이파이 속도 측정이 끝났고요. 일단 뭐 와이파이 속도는 두 모델 모두 뭐 비슷한 것 같습니다. 다운로드 속도는 갤럭시 a32가 소폭 빨랐고요. 그리고 업로드 속도는 반대로 어, 갤럭시 a42가 빨랐거든요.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긱벤치상 성능과 앱 구동 속도도 갤럭시 a42가 어, 월등히 빨랐고요. 어, 역시 어, 스냅드래곤 에이피와 유에프에스 이 점 일 규격의 성능이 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갤럭시 a32의 게임 로딩 속도가 너무 느려서 어, 조금 답답한 면이 있었지만 그래도 갤럭시 a31보다는 어, 조금 좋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어, 부족한 면이 있는 것 같고요. 자, 리프레시는 두 모델 모두 어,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사 기가바이트 용량이 너무 버거운 모습이었고요. 정말 이런 걸 보면 아이폰의 아이오에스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뭐 다시 한번 새삼스럽게 느껴봅니다. 일단 뭐 아직 어떤 것을 추천드려야 할지 결정을 못하겠네요. 일단 지금 나온 것으로 봤을 때 게임을 하려면 갤럭시 a42가 어, 좋아 보이는데요. 정말 고민되는 편을 한번 보시고 어, 결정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때 저도 어, 확실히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이상으로 갤럭시 a32와 갤럭시 a42를 자세하게 비교해 보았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